오늘 살인마들 약간 좀 루블 안 쓰기 운동하나요, 혹시? 오늘 살인마들 다 왜 이래요? 빅터다, 이거. 샬롯이다. 오늘 다 루블이 없네, 애들. 어우. 아니면 샬롯이 없는 걸 수도 있고. 아, 근데 북미서 제가 살인마하는 거 봤는데 확실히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달라요, 거기는. 뭔가 안 맞아, 우리 서버랑 한국 서버랑. 그래서 <laughs> 못 보겠더라. 메타가 너무 다르니까. 거기 살인마 대기 시간에 애드온 말고 갈고리 부족 고른다고요? 아, 그래요? 음, 그러니까 그 서브는 그 약간 좀 빡세게 안 굴려요. 살인마 좀 이제 랭크 높은 사람들 거 봐도 이제 빡세게 안 굴리고 이제 그 뭐라 그래, 캠핑, tunneling 일제 없음. 일제 없고 이제 루블 안 써요. 루블 안 쓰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그 제일 중요한 그 뭐라 그래, 애드온 세팅을 이제 되게 어 약간 똥 색깔, 노랑 색깔 조합만 쓰더라고. 억압. 나 그거 보고 좀 신기했어. 분명히 분명히 애드온 칸에 막 보라 색깔, 빨강 색깔 되게 좋은 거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똥 색깔, 노란 색깔 쓰더라, 거기는. 고인물 거 봤는데 어제. 그리고 그쪽에 그 생존자 친구들은 이제 대부분 이제 발전기가 우선순위가 아니라 이제 뭐 사보타지도 했다가 상자깡도 했다가 토템깡도 했다가 다 해요. 너 대화 썼는데 왜 맞냐? 아니, 이건 오버 아니? <laughs> 아니, 대화 쓰는 도중에도 맞아? 와, 대박이네. 판정 개좋다. 아니지, 모션이 그 데다드 샥 나가고 있는 모션 중에 저거 된 거잖아. 잡힌 거잖아. 아니, 쓰러진 거잖아. 나이스 터치.
빅터 뛰고 있을 때 상호작용 키 안 뜨냐고요? 뭔 소리야? 이번 판도 칼찌가 없네. 아, 맞아. 그리고 그 빅터 그 캐비넷 들어가면은 그 이제 빅터가 캐비넷 막는다는데? 막아가지고 못 나게 막는데? 아우, 잘 잡네. 근데 얘 굳이 떼야 되나? 이거 데리고 다니면 안 되나 그냥? 너 내 거 해라. 어. 너 내 꺼하자. 너 어디 가지 마. 내 거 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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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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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응. 응, 형아가 놀아줄게. 응, 형이 놀아줄게. <laughs> 이게 빅터를 달고 있으면은 그 샬롯 입장에서 이거 얘 데리고 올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. 그 게이지가 다시 돌아와야지만 얘를 데리고 올 수 있어가지고 그때 동안 얘 빅터 못 써. 그냥 사천육 뚜벅이야. 이제 빅터 운영을 못 굴리는 거죠, 한마디로. 얘가 원거리 해소하지 않는 이상은 빅터를 못 데리고 가 이제. 근데 너무 시끄럽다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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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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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놀아줄게. 어, 어, 그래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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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그래. 어, 형이 놀아줄게. 어. 안 데려가냐, 빅터? 빅터 backstep. 안 데려가? 어, 아니, 죽어도 안 데려가네? 안 데려가면 말어. 내가 키운다, 얘. 어. 얘 내가 키울 거야. 그런 줄 알아. 얘 내 거다, 이제. 얘 내 거니까 그런 줄 알아. 내가 입양한 거야, 빅터.
이게 발전기는 못 돌려도 사람 살리는 건 가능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는 개뿔 안 되네. <laughs> 와, 빅터 진짜 안 데려가? 진짜 안 데려가, 이거? <laughs> 죽어도 안 데려가네? 무각인 한번 해보자. 나도 안 뗄 거야. 나도 안 떼. 니 벡터, 어, 깜짝이야. 야! 니 애 좀 데려가, 임마. 어? 니 애 좀 데려가라고, 임마. 힐 못하죠. 아, 저 못 내려주나? 안 되네. 야! <laughs> 니 애기 좀 데려가봐. 언제 데려갈 거야, 애기? 어, 언제 왔어? 어, 안녕하세요. 그, 이제 니 거 아니고 제 거거든요, 빅터? 예. 그런 줄 아세요? 예. 니 거 아니고 제 거예요. 이거 백업 치지 말고 발전기 돌리지? 괜찮은데, 나? 내가 데리고 있을게, 얘. 어. 발전기 돌려, 발전기. <laughs> 이거 쫓기는 도중에도 <laughs> 이거 다니까 개웃기네. 회수해 갔다. 드디어. 아이고. 아이고, 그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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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데려가시나 했어요, 예? 왜
애가 아빠를 많이 닮았네.
이렇게 늦게 데려가시는 거예요? 진짜 곤란하잖아, 이러면은. 아우, 씨. <laughs> 아, 저거 판자 기절 맞추면은 얘 본체로 돌아온대, 참. 그거 해볼걸.
그걸 생각 못했네. 빅터 조종한다 지금. 한 명 어딨냐? 제 삼 픽이고 사 픽은 어디죠? 응? 저기 숨어있네? 발전기 많이 돌아간 게 지금 저 사 픽 쪽에 있을 텐데 아까 그 기억니은 쪽에 발전기 많이 돌아갔던데? 근데 발전기가 안 돌아가 더 이상. 아, 오로구나. 빅터로 돌아왔다. 아, 샬롯으로 돌아왔다. 감사 감사. 그냥 빅터를 떼야 되나? 빅터를 떼고 다녀야 되나 앞으로? 이게 애를 유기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네 별로? 자는 거지? 이런 씨! <laughs> 죽어 임마! 어디 잼민이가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임마. 또 풀었네 빅터. 나이스. 이거 치료할게요 그냥. 아 이게 delay가 은근 길구나 저게. 빅터가 실패하면은. 어 그때 그냥 바로 그, 그 바로 그냥 두드려 패면 되는구나. 그렇구만. 이제 빅터가 실수를 하기를 바랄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은. 한마디로. 킨드 있네. 빅터 한번 소환하겠다 이거. 이런 씨. <laughs> 구할 수 있나? 응? 이걸 나한테 온다고? 어, 깜짝이야, 씨! 놀랬잖아, 임마! 와, 근데 은근 도약거리 길다, 저거. 은근 직선으로 날아오는 것도 은근 기네. 어딨냐, 스미스. 스미스 씨. 어? 왜 여기 있어? 그, 사픽은? 사픽은 어디가? 어, 나갔네? 집에 가야지. 들어와방. 죽어, 임마. <laughs> 안강이 없을걸요? 그 근처에 다가오면은 약간 방금처럼 그 두근두근 약간 좀 그런 소리가 나긴 하는데 없어요. 안강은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오는 거를 약간 좀 그 좀 늦게 파악하면은 바로 잡히더라고요. 아, 저거 깨네. 그, 그, 그 무자비 깨네.